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입니다. 검찰 인사가 단행이 되면서 심우정을 비롯해 정치검사들이 줄줄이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심우정은 짧은 입장문을 통해 저는 오늘 검찰총장의 무거운 책무를 내려놓는다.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지금 직을 내려놓는 것이 제 마지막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고 판단을 했다. 형사사법제도는 국민 전체의 생명, 신체, 재산 등 기본권과 직결된 문제다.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될 경우 예상하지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학계, 실무계 전문가 등 다양한 의견을 충분히 듣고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국민을 위한 형사사법제도가 만들어져야 할 것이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결론을 정해둔 개혁은 부작용을 많이 낳는답니다. 뭔가 대단히 착각을 한 듯한데 결론을 정해두면 안 되는 것은 개혁이 아니라 조작수사, 정치수사, 표적수사, 그리고 정치기소 아닙니까? 자신의 임기 내내 결론을 정해놓고 인간 사냥을 일삼아왔던 자들이 정치검사들 아닙니까? 정적제거 수사에 올인했던 자가 내란 수괴마저도 결론을 내놓고 탈옥을 시켜줬던 자가 감히 결론을 정해둔 개혁을 논하다니 그야말로 어이상실입니다. 검찰이 이렇게 처참하게 된 배경은 바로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부하들 그리고 본인 심우정 때문입니다. 일선의 한 부장검사는 심우정에 대해서 검찰 내 평이 좋았는데 윤석열 즉시항고를 포기하더니 검찰 조직에 윤석열만큼이나 폐악을 끼치고 나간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즉 윤석열과 심우정 너 때문에 검찰이 망했다는 겁니다. 입장을 내려면 최소한 국민들께 사과하고 일선에서 열심히 일한 검사들에게 죄송하다는 입장을 내야 할 텐데 참 부끄러움을 모르는 듯합니다. 박찬대 의원은 지금 직을 내려놓는 게 마지막 책임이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다. 심우정 본인이 했던 일들에 대한 책임은 고작 사이로 마지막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무엇보다 국민을 위해 사용해야 할 검찰권을 이용해 윤석열, 김건희 부부 개인 집사 노릇이나 했던 심우정이 감히 검찰개혁의 방향에 대해 운운하는 게 기가 찬다. 검찰개혁의 방향은 명확하다. 심우정 같은 검사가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다. 그 책임은 철저한 수사를 통해 지게 될 것이다. 관련 사건들이 이미 내란 특검에 이첩이 돼 있다. 혐의와 의혹들이 매우 중대하다. 검찰개혁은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할 테니 심우정은 본인이 했던 일에 대한 수사나 제대로 받기 바란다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내란 의혹, 마약 수사 의혹, 자녀 취업 의혹 등등 수사받을 거리가 차고도 넘치는데 윤석열 묻으면 전부 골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최민희 의원은 심우정이 나간다, 이진숙도 나가라. 심우정은 딸 취업특혜, 이진숙은 법카 횡령 등 수사받고 벌받아야 라고 말했는데 이진숙도 윤석열 묻었으니 조만간 그렇게 될 겁니다. 한덕수, 이상민, 박성재 등 윤석열 정부 핵심 부역자들이 지금 내란 동조자로 분류가 되면서 특검이 본격적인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최상목, 이완규, 추경호 등도 빼놓으면 안 될 것이고, 특히 경선 무시하고 한덕수를 대선 후보로 추대하려던 권성동, 권영세도 추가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한 명도 놓치지 말고 윤석열 묻은 자들 전부 발본색원해서 철저하게 수사해야만이 내란이 종식됩니다. 자, 그리고 검찰 고위급 간부들의 인사이동도 있었는데 이 검찰개혁의 상징인 임은정 검사가 동부지검장으로 전격 발탁이 됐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왜 분란만 일으키는 사람을 주위에 보직에 앉히냐, 왜 검찰만 유독 예외적으로 개혁하냐라는 등등의 불만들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에 전우용 교수는 쓰레빠 물어뜯은 개도 자기만 예외인 이유를 안다. 생사람 물어뜯는 것들을 인간으로 만들려면 먼저 개 수준까지는 끌어올려야 한다라고 직격하기도 했는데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 스타일입니다. 이 같은 반응 당연하게 예상해서 임은정 검사를 검사장으로 만든 겁니다. 검찰개혁 피하지 않겠다는 의지인 것이죠. 그리고 대검 차장에 노만석, 중앙지검장에는 정진우, 남부지검장에는 김태훈, 그리고 기획조정실장에는 정성호 의원의 청문회까지 맡고 있는 최지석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인사들의 면면을 보면 윤석열 밑에서 일한 검사들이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특수통이 없다는 것이고 기획형, 행정형, 관령 검사들로 포진을 시켰다는 것은 검찰을 정치 검찰에서 제도기관으로 뒤돌리기 위한 포석으로 보여진다는 것이고, 또 그래서 정치적 중립성이 강한 인물 윤석열 사단에 맞섰던 개혁파 또는 수사보다는 제도 행정에 밝은 기획형 검사를 전면에 내세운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지금 조국혁신당과 일각에서는 이번 인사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가 적지 않은데 소리 없이 강한 분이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이번 인사도 소리 없이 치고 들어가는 거 보십시오. 검사 개개인의 평가는 못 믿어올 수 있지만 저는 이재명 대통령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제 법사위에서는 이진수 법무차관의 대답이 논란을 일으켰는데, 네, 이진수 역시도 개혁 성향 검사도 아니고 윤석열 묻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이재명 대통령 재판 계속하냐라는 질문에는 대답도 못하고 김건희 디올백 수사 제대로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윤석열 시간으로 계산해서 석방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었다라는 식으로 심우정을 실드쳐주고 그야말로 처참한 수준임을 확인을 했는데 이진수 역시도 개혁 성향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런 자를 차관으로 임명을 했을까요? 중간 관리형으로 검찰 내 형사부 검사들 사이에 평가가 매우 좋고 개혁의 내부 조율을 해낼 수 있는 자로 평가를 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에는 안 들지만 법무부 장관이 임명될 때까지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자, 그리고 이춘석 의원이 법사위 첫 전체회의를 진행을 했는데 사법체계를 바로잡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달라라고 주문을 하는가 하면 이 기관장들의 행태에도 날선 지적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우리 감사원장님은 평생을 감사원에서 보내셨고, 또 법원행정처장님은 법원에서 평생을 보내셨고, 우리 법무부 차관과 법제처장은 거의 뭐 평생을 검사로 재직하셨습니다. 제가 법사위에 십칠 년 전의 모습과 답변 태도를 지켜보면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흘렸는데 지금 네 분 앉아 계신 답변의 태도는 제가 초선 의원으로서 질의할 때의 모습과 단 하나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게 바로 권력기관이라고 사칭되는 여러분들의 현 주소입니다. 이제는 변해야 합니다. 국민들도 그 변화를 오고 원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 스스로 그걸 개혁하지 못하고 바꾸지 못한다고 하면 저는 대한민국의 사법부, 검찰, 다 권력기관은 국민의 심판 속으로 사라져 가야 할 겁니다. 이제는 늦었지만 검찰과 사법개혁에 대해서 감사원도, 감사원은 제가 있을 때보다도 더 후퇴했습니다. 정말 변화를 하지 않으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법사위원장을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지만 태도의 전환과 긍정적인 태도를 답변을 원합니다. 그러면 저는 지속적으로 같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올 겨울에 십이삼 내란 사태에 의해서 한겨울에 국민들이 응원봉을 들고 차가운 거리를 지켜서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이재명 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는 새로운 정부, 국민주권 시대를 맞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세 분은 그렇다 치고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된 우리 법무부 장관 태도도 기존의 검찰과 한 발짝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렇게 해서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고 국민의 지지를 받을지 저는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물론 어제 임명됐기 때문에 그에 대한 준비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걸 잘 압니다. 그렇지만 정말 이재명 정부와 뜻을 같이 한다고 하면 태도를 바꿔야 하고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저는 앞으로 어려운 길을 가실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